자, 드디어 천자문의 백 번째 구절입니다. 백 번째 구절은 백 번째라는 숫자도 있지만 의미도 상당히 눈여겨볼 만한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다. 이유유외 속이원장이라. 이 말은 이자는 여러분들 요거 보통 이제 바꿀 역, 역이라 바꾸다고 할 때는 역으로 읽어요. 바꾸다고 할 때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쉬운 것이에요. 쉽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울 난자하고 같이 써가지고, 아, 이번에 나온 어떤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의 난이도가 어때? 그러면 어려울 난자를 써서 어렵고 쉬운 정도가 어때? 할 때 이제 이 자를 쓰죠. 이, 입니다. 그래서 쉬운 거 있잖아요. 쉬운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쉬운 거를 이렇게 생각하시기 쉽죠? 아유, 뭐, 그까짓 거 쉬운 거, 그것 뭐, 가볍게, 그냥 홀가분하게, 별것 아닌 것처럼. 이렇게 보통 여기가 쉽잖아요. 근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쉬운 거일수록 어떻게 해야 되나? 두려워해야 됩니다. 신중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 경험하고 있는 대부분의 것들은 어떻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여기 예를 들어서 밥이 한 그릇 있어요. 그럼 또 수저를 가지고 떠먹는 것, 국을 떠먹는 것, 마시는 것, 떡을 해놨을 때 떡 먹는 것, 쉽죠? 근데 정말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쉬운가요? 그 밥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아니, 단순하게 밥을 차려놓는 거 먹는 거야. 그건 누가 못 먹어요? 흔히 말해서 식은 죽 먹기처럼 아주 쉽게 먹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하면 과연 이 밥은 어디로부터 왔을까? 내 앞에 펼쳐져 있는 모든 상황들이 나는 그냥 가볍게 쉽게 하지만 진짜 이게 쉬운 걸까? 한번 고민해보자. 그래서 뭐냐면 두려워 얘기하는 삼가라는 거예요. 그걸 벌벌 떨고 두려워서 도망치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활에서 삶으로부터 절대 인간은 도망칠 수 없습니다. 도망친 것처럼 느껴지지만 도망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일상에서 사소한 일일지라도 두렵게 얘기해야 돼요. 그 왜 또 두렵게 얘기해야 되냐 하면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속이 귀가 붙어 있어요. 귀가 어디에 붙어 있느냐? 원장이라는 것은 이건 담이에요. 담장. 우리 집이 있을 때 이렇게 담벼락 같은 거 쭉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 말하면 경계.
경계선. 어떻게든지 간에 인간과 인간 사이에는 뭡니까? 어떤 형식의 다양한, 다양한 방식으로 경계가 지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게 만약에 경계선이라 그러면 여기 귀를 이렇게 붙여놓고서 저쪽에서 무슨 소리를 하는가 듣고서 나를 파악을 하려고 하고 나를 또 배척해서 물리치려고 하고 여러 가지 삶의 양식이 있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사람들의 귀가 어떠냐? 마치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담장에 귀를 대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어떤 행동도 쉽고 가볍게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안 돼요. 쉽고 가볍게 느껴지는 것조차도 뭡니까? 두려워해야 된다 이 말이죠. 왜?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제 멋대로 마구 사는 게 아니고 나와 함께하는 수많은 존재들에 대해서, 그게 사람이 됐든 물건이 됐든 사물이 됐든 요즘으로 보면 반려동물이 됐든 그 무엇이 됐든 간에 나와 마주하는 것에 대해서 뭘 해야 됩니까? 존중을 하고 조심을 하고 경계를 하고 살펴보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삶의 자세를 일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볼 문제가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자로 쓰여지는 것, 쉽게 말해서 쉬운 것은 쉬운 것은 어렵다. 말이 좀 웃기지만 쉬운 것은 쉬운 것은 어렵다. 이런 겁니다. 거꾸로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되는 것도 있잖아요. 쉬워요. 익숙해져 보십시오. 쉽죠. 돈 벌기 어렵지만 돈 버는 방법을 잘 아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쉬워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유유외라고 했을 때 혹은 속이원장이라고 했을 때 과연 우리가 관계망을 어떻게 펼쳐가고 나의 자세를, 나의 자리를 어디에 둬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고민해보는 그런 장이 되면 좋겠습니다.